자본주의의 성장. 제8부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기술과 발전. 안녕하세요. 중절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본주의 성장에 영향을 준 반도체 산업이 인류의 삶에 어떻게 기여하고 4차 산업혁명 속에 있는 인류에게 어떤 과제를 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20세기 중반부터 급격히 발전해 정보화 사회, 디지털 경제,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았고 미래 기술 발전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태동. 제2차 세계대전 후 전자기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작은 전자 부품의 필요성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1947년 윌리엄 쇼클리, 존 바딘, 월터 브래튼은 전기 신호를 증폭하고 변환하는 작은 소자인 트랜지스터를 발명하면서 반도체 기술의 핵심 요소가 됩니다. 트랜지스터가 진공관을 대체하면서 컴퓨터와 전자장치의 크기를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1950년대 초반 쇼클리 반도체 연구소가 설립되며 반도체 연구가 본격화되며 많은 기술자들이 반도체 개발에 도전했습니다. 1958년에는 잭 킬비가 여러 개의 트랜지스터를 한 칩에 집약한 세계 최초의 집적 회로를 발명하면서 반도체의 성능을 대폭 향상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반도체의 본격적 상업화와 발전. 컴퓨터와 전자기기의 수요 증가로 더 빠르고 더 작은 반도체 칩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지고 냉전 시대에는 첨단 기술을 통해 군사력을 강화할 필요성이 커진 미국 정부와 군이 강력한 지원 정책으로 연구 개발에 많은 자금이 투입됩니다. 실리콘 트랜지스터와 집적 회로를 개발한 로버트 노이스는 반도체 산업의 상업화를 이끌었으며 1965년 고든 무어는 반도체의 트랜지스터 수가 18개월마다 2배로 증가한다는 법칙인 무어의 법칙을 제시해 반도체 기술의 발전을 예측하는 중요한 지침이 됩니다. 1971년 인텔은 세계 최초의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출시하며 반도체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하며 모든 전자장치에 필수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보화 시대와 글로벌 반도체 산업의 확장. 1980년대 IBM을 비롯한 여러 IT 기업들이 대형 컴퓨터, 서버 시스템을 생산하면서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용 컴퓨터의 대중화와 인터넷 보급으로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개인용 컴퓨터, smartphone, 가전제품 등의 발전이 반도체 기술의 발전을 촉발시켰습니다. 정보화 사회로의 전환과 디지털 경제의 확산은 반도체가 필수적인 경제 자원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1987년 글로벌 파운드리 산업을 주도하는 TSMC가 창립되면서 반도체 설계와 제조가 분리되는 새로운 산업 구조가 자리 잡았습니다. 디램 생산에서 글로벌 선두주자인 삼성전자와 한국 기업들이 반도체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며 세계적인 반도체 생산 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플래시 메모리와 그래픽 처리 장치 등의 기술 혁신이 이루어지면서 smartphone, 게임, 인공지능 등의 필수적인 기술로 자리 잡았습니다. 4차 산업혁명과 AI 시대의 반도체. 2010년대엔 인공지능 AI, 사물인터넷 IoT, 5G 네트워크 등의 기술이 부상하면서 반도체 기술의 혁신과 발전을 더욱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 스마트시티, 가상현실과 같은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고성능 반도체의 수요가 증가하며 데이터 처리 및 클라우드 컴퓨팅의 발전으로 인해 반도체 기술은 더 높은 성능과 에너지 효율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기술의 미세 공정이 계속해서 발전하며 현재 7나노미터, 5나노미터 공정이 사용되고 미래에는 3나노미터 이하의 극자외선 리소그래피 공정이 도입될 예정으로 파운드리 시장에서 TSMC와 삼성전자는 글로벌 주도권을 잡고 있으며 인텔은 설계와 제조를 동시에 수행하는 IDM 모델을 유지하고 있지만 승패를 알 수 없는 무한 기술 경쟁의 시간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퀄컴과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은 모바일 프로세서, 그래픽 처리 장치에서 큰 역할을 하며 AI와 머신러닝 기술 발전에 기여하고 반도체 산업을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미래 반도체 기술 모델. 양자 컴퓨터로 불리는 양자 컴퓨팅 기술은 기존의 이진법을 넘어서는 새로운 계산 방식으로 반도체 산업의 한계를 돌파하려는 시도로 주목받고 있으며 모든 반도체 연구자, 기술자, 기업들이 양자 컴퓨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미세 공정 기술의 발전으로 반도체는 점점 더 작아지며 효율성과 성능이 더욱 향상될 나노 반도체로 발전할 것이며 반도체 칩의 전력 소비를 줄이고 더 높은 성능을 제공하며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인공지능, 자율주행, 로봇공학, 우주 기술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핵심적인 기술로 자리 잡고 있으며 에너지 효율적인 반도체와 고성능 컴퓨팅 기술이 인류의 삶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하게 될 것입니다. 반도체와 반도체 산업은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경제 발전에 기여하며 미래에도 인류의 삶과 함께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중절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